새벽 2시 침대에 누워서 또 휴대폰을 켰어요. 딱 5분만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1시간이 지나 있죠. 쇼츠 하나 보고 릴스 하나 보고 성인 콘텐츠 클릭하고 배달앱 열어서 야식 주문하고 그렇게 새벽 4시가 됐는데 기분이 좋은가요? 아니죠. 더 비참해졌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야동을 봐요. 점심시간마다 술을 마시는 사람도 있고 퇴근하면 무조건 게임에 접속하는 사람도 있죠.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이 사람들 전부 3개월 전보다 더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행동들이 당신의 뇌를 실제로 파괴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당신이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말이죠. 더 무서운 건 내일도 똑같은 일을 반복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쾌락이라고 부르는 것들 있잖아요. 술, 담배, 게임, 성적인 콘텐츠, 폭식 이런 것들 말이죠. 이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전부 다 즉각적인 도파민을 쏟아냅니다. 뇌의 보상 회로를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순간에는 기분이 좋아지죠. 문제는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겁니다. 끝나고 나면 더 공허해지거든요. 왜 그럴까요? 도파민이라는 건 원래 기대와 동기를 만드는 호르몬이에요. 뭔가를 얻었을 때가 아니라 얻을 것 같을 때 분비되는 거죠. 그래서 쾌락을 추구하는 순간에는 도파민이 치솟지만 막상 얻고 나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뇌는 학습을 해요. 다음번엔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고 말이죠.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기준치가 계속 올라갑니다. 예전에는 재미있었던 것들이 이제는 시시해지고 더 자극적인 걸 찾게 되죠. 이게 바로 중독의 메커니즘이에요. 마약 중독자가 점점 더 많은 양을 찾는 것과 똑같은 원리거든요. 그리고 무서운 건 이런 도파민 중독이 당신의 집중력, 의지력, 심지어 행복을 느끼는 능력 자체를 갉아먹는다는 겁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럼 해답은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그럼 도파민을 끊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공백을 견디지 못하거든요. 뭔가로 채우지 않으면 다시 예전 습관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대체제예요. 그것도 아무 대체제가 아니라 진짜 당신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 말이죠. 그게 바로 목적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이루고 싶은 것, 매일 아침 일어나게 만드는 그 이유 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목적을 향해 나아갈 때 뇌에서는 도파민뿐만 아니라 세로토닌, 옥시토신, 엔돌핀까지 복합적으로 분비되거든요. 쾌락이 주는 건 오직 도파민뿐이지만 목적을 추구할 때는 훨씬 더 깊고 지속적인 행복 호르몬들이 나와요. 세로토닌은 자존감과 안정감을 주고, 옥시토신은 유대감과 소속감을 만들어주고, 엔돌핀은 고통을 이겨내는 힘을 줍니다. 이 네 가지가 조화롭게 작동할 때 우리는 진짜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실제로 역사상 가장 성공한 사람들을 봐요. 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워렌 버핏 이런 사람들 말이죠. 이 사람들은 이미 수백억, 수천억을 벌었어요. 평생 놀고 먹어도 될 만큼 가진 거죠. 그런데 왜 아직도 이 일을 할까요? 왜 70대, 80대가 되어서도 현역으로 뛰어다닐까요? 돈이 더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자신이 하는 일에서 의미를 찾고 그 과정 자체에서 만족을 느끼거든요. 만약 그들이 갑자기 모든 걸 그만두고 해변에서 놀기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도 안 돼서 우울증에 걸릴 겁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게 설계되어 있지 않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연봉이 일정 수준, 대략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를 넘어가면 돈과 행복의 상관관계가 급격히 떨어진다고 해요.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고 나면 더 이상 돈은 행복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 이후부터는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 어떤 의미를 추구하느냐가 행복을 결정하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하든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법칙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는 사람은 행복하고 목적이 없는 사람은 불행하다는 거죠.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딱 3시간에서 4시간만이요. 휴대폰 꺼놓고 알림 다 끄고 방해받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서 오직 당신의 목표를 향해 집중해보는 겁니다. 뭐든 좋아요. 운동이든 공부든 사업 계획이든 예술 작품이든 말이죠. 그냥 진심으로 몰입해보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끝나고 나면 완전히 다른 기분을 느낄 겁니다. 그 공허함이 사라져 있을 거예요. 머릿속을 맴돌던 잡생각들, 불안감, 초조함 이런 것들이 깨끗하게 날아가 있을 거거든요. 대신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만족감을 느낄 겁니다. 평화로운 행복이죠. 이게 바로 쾌락과 목적의 차이예요. 쾌락은 즉각적이지만 얕고 짧습니다. 목적은 느리지만 깊고 길어요. 쾌락은 당신을 비우지만 목적은 당신을 채우죠. 쾌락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만 목적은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정말로 행복해지고 싶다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싶다면 쾌락을 줄이고 목적을 늘려야 해요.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목적만 있다고 해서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실행 계획이 필요합니다. 막연하게 나는 성공하고 싶어, 나는 건강해지고 싶어 라고만 생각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어떤 단계를 밟을 것인지, 어떻게 하루하루를 설계할 것인지가 필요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과만 생각해요. 이걸 이루면 행복할 거야 라고 착각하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예요. 과정을 즐기지 못하면 결과를 얻어도 공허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대부분은 과정이거든요. 목표를 이루는 순간은 찰나일 뿐이고 나머지 99%의 시간은 전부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진짜 행복한 사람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기쁨을 찾는 사람입니다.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그 느낌, 어제보다 나아진 오늘을 사는 그 만족감, 이게 진짜 행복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3시간만 투자해보는 겁니다. 당신의 목표를 향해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 말이죠. 그리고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그게 당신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